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사앗이라고 합니다. 오늘은 제가 이렇게 지훈 언니한테 구매한 이런 잼 시리즈들의 후기를 한번 찍어볼 텐데요. 일단은 <laughs> 이게 신상이라서 너무너무 긴장되고 이번에도 영상이 날아가진 않을까 좀 걱정이 되네요. 일단 그러면 한번 구성이래. 그러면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안에는 이렇게 들어있었는데요. 그러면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이걸 오트밀 부터 뜯어보도록 할게요. 일단은 이렇게 오트밀 6개랑 이렇게 잼 시리즈 이런 파본 잼 시리즈 한 장이랑 이거 두 장, 두 장, 두 장 이렇게 주었습니다. 이거는 제가 잘 소장하도록 할게요. 그리고 이거 덤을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, 이 언니가 왜 갑자기 덤을 챙겨? 일단은 이런 귀여운 인스 한 세트랑 이거 진진자라님, 아니 채소 진진자라님 <laughs> 출처, 이것도 채소 진진자라님 출처. 자, 토리 좋아하는 건 어떻게 알고 이렇게 보내준 거죠? <laughs> 어쨌든 진짜 이거 채소 진진자라님 진짜 자라님 완전 문화님도 아닌 것 같은데 완전 이뻐요. <laughs> 그러면 다음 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이거 파본인데요. 어차피 이거 선물이긴 한데, 이거는 제가 선물이긴 한데 그래도 제가 어차피 OPP로 다시 포장해 줄 거니까 그냥 뜯어보도록 할게요. 일단은 이렇게 파본이 5세트 왔습니다. 파본이어도 선물 주신 이것들은 제 동생 한 세트는 제가 이거 소장하고 이거 5세트는 제가 사촌 동생을 줄 겁니다. <laughs> 이거 추가 구매한 거 보도록 할게요. 이 정도로 많이 구매했었나? 일단은 이거 검은 달걀 3세트랑 뭐야, 전구잼 3세트 이것도 제가 구매한 거고요. 이거 플라워잼 2세트, 이거 아이스크림, 아니 망고 아이스크림 2세트. 와, 진짜 다 도안 이쁜 것 같아요. 그리고 요거가 뭐 에 어쩌고 저쩌고 했는데 이거는 잘 모르겠어요. <laughs> 어쨌든 제가 이것들은 제가 그거 동생이 선물 주고 아니면 한 세트씩 소장을 할 겁니다. 할 예정입니다. 이렇게 해서 지훈 언니한테 구매한 이런 <laughs> 잼 시리즈 후기였는데요. 이거 갑자기 이런 덤을 챙겨줘가지고 좀 놀랐습니다. 그러면 이제 그러면 마치도록 할게요. 안녕. 아, 근데 이 언니가 영수증도 안 챙겨줬네.